안녕하세요. 다모앙 주간뉴스입니다. 저는 진행자 A입니다.
안녕하세요. 서버 진행자 B입니다. 2025년 12월 5일 화요일, 이번 주도 다모앙 앙님들의 뜨거운 소식들을 모아왔습니다.
네, 이번 주는 특히 사법부 개혁과 관련된 논의가 활발했는데요. 대통령의 강경 발언부터 현직 대법원장 입건 소식까지 정말 흥미진진한 이야기들이 많았습니다.
맞아요. 그 외에도 자동차 동호회 굴러간당의 재미있는 이야기와 아이폰의 미래를 엿볼 수 있는 IT 소식, 그리고 맛집 정보까지 다양하게 준비했으니 기대해주세요.
첫 번째 소식은 자유 게시판에 이 대통령 개혁 본뜻은 가죽 벗기는 것, 저항 없는 갈등은 변화 아니라고 강조했다고 해요. 이재명 대통령이 국무회의에서 개혁의 본질은 가죽을 벗기는 것이고 저항 없는 갈등은 변화가 아니라고 강조했다고 해요. 특히 여당이 추진하는 내란전담재판부 설치에 대한 법조계 우려에 대한 의지를 밝힌 것으로 해석됩니다.
와, 정말 강도 높은 발언인데요. 가죽을 벗긴다는 표현까지 쓰시다니 그만큼 개혁에 대한 의지가 확고하다는 뜻이겠죠?
네, 앙님들의 반응도 뜨거웠습니다. 카마 21 앙님께서는 가죽을 벗기라는데 민주당아 뭐하냐, 요! 라며 개혁 추진을 독려하셨고요. 다시머리의 꽃을 앙님은 시의적절한 발언이라고 평하셨습니다. 또 베스맨 앙님은 판사의 가죽을 벗기는 그림이 생각난다고 하셨고, 고치리 전파사 앙님은 법원 개혁이 시급하며 희대와 귀연이는 빼박 개혁 대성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역시나 사법부 개혁에 대한 국민들의 열망이 크다는 걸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댓글들이네요. 대통령의 발언이 이런 앙님들의 마음에 불을 지핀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도 자유 게시판에서 가져왔습니다. MBC 현직 대법원장 조희대 입건이라는 제목의 글인데요. MBC에서 현직 대법원장 조희대 앙님이 입건되었다는 소식을 보도했고 공수처에서 이 사건 관련 브리핑이 있었다고 합니다.
어휴, 방금 전 대통령의 개혁 발언과 맞물려 정말 파장이 큰 뉴스인데요. 현직 대법원장이 입건이라니 사법부의 신뢰가 더욱 흔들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이흰등 응님은 후후 엄청 빨리도 나오네 라며 놀라움을 표현하셨고요. 라이더맨 앙님은 우왕 콩도 구워 먹겠네요. 크 라는 위트 있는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또 풍사제하 앙님은 MBC가 결단을 내린 것 같다고 하시면서 국민참여 재판으로 바꿔야 한다고 강하게 주장해 주셨습니다.
이번 사건이 사법부 개혁의 중요한 계기가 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세 번째 자유 게시판 소식은 펌 대한민국 판사님들 행태.jpg라는 글입니다. 게시글 내용에는 밥그릇 건드리면 무는 개들이군요 라고 짧게 적혀 있는데요. 첨부된 만평이 현재 대한민국 판사들의 행태를 날카롭게 비판하는 내용이라고 합니다.
와, 만평이라니 딱 봐도 풍자가 가득할 것 같은데요.
요즘 사법부에 대한 비판적인 시각이 많은데 앙님들의 공감을 많이 얻었을 것 같아요.
네, 샤프슈터 앙님은 잘 정리된 만평이네요 라고 하셨고, 크로스핏 앙님은 개판사들이네요 라고 직설적으로 표현하셨습니다. 또 키싱 앙님은 이제 판사가 존경받지 못하는 직업이 되었다며 쓰레기들이라는 생각부터 떠오른다고까지 말씀해 주셨습니다.
씁쓸하지만 많은 앙님들의 마음을 대변하는 것 같네요. 사법부에 대한 국민들의 불신이 그만큼 깊다는 뜻이겠죠.
다음은 조금 더 가벼운 정치 소식입니다. 자유 게시판에 나베가 큰일 했네요 라는 제목의 글인데요. 이재명 대통령이 정원오 성동구청장의 구민 만족도 기사를 트윗하며 칭찬했는데 이걸 나경원 앙님이 선거 개입이라고 문제 삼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오히려 이 덕분에 정원오 구청장의 인지도가 전국구로 올라가고 서울시장 출마까지 거론된다는 내용이네요.
어머, 나경원 앙님께서 본의 아니게 좋은 일을 해주셨네요. <laughs> 역시 정치 고수들 사이의 싸움은 일반인으로서는 예측하기 힘든 변수가 많습니다.
그렇죠. 라이더맨 앙님은 이제 여론조사에 이름 올라가는 거죠 라며 긍정적인 효과를 예상하셨고요. 어왁스 앙님도 정원오 구청장 입장에서는 thank you 라며 출마 선언도 하기 전에 전국구 등극이라고 즐거워하셨습니다. 원티드 앙님도 아직 출마도 안 했는데 이렇게 인지도를 올려준다며 멍청하다고 일침을 가하셨어요.
정말 흥미로운 정치 공방이었네요. 앞으로 정원오 구청장의 행보가 더욱 주목받겠습니다.
이어서 자유 게시판에 디스패치 가정법원은 아웃이네요 라는 글입니다. 연예인 관련 정보 유출로 논란이 된 디스패치와 가정법원 관련자들이 법적 처벌을 받을 가능성이 있다는 내용인데요. 게시글 앙님은 관련자들 싸그리 걸고 넘어가길 빌겠습니다 라고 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와, 개인정보 유출은 정말 심각한 문제인데 이게 법원까지 연루되었다면 더 큰 문제네요. 연예인뿐만 아니라 일반인들에게도 경각심을 주는 사건이겠습니다.
네, 아이폰 전보 앙님께서는 기자들이 요청했다면 교사범, 공무원이 가져왔다면 방조범으로 설명해 주셨고요. 귀신고칼로리 앙님도 이건 심각한 범죄여서 디스패치랑 가정법원의 누군가는 제대로 걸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다만 샤프슈터 앙님은 보통 범래기 스킬 중 꼬리 자르기가 있다며 이걸로 끝낼까봐 걱정된다는 우려도 표하셨습니다.
철저한 수사를 통해 책임 있는 사람들이 제대로 처벌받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분위기를 바꿔서 굴러간당 동호회 소식입니다. 뒤에서 따라갈 때 짜증나는 차종.jpg라는 글인데요. 이타도리 앙님께서 특정 차종의 제동등이 눈뽕이 너무 심해서 낮에도 타격이 상당하다고 지적하며 민폐라고 하셨어요. 도대체 왜 그렇게 만들었는지 이해가 안 간다고 토로하셨습니다.
아, 저도 공감합니다. 밤에 운전하다 보면 유난히 눈부신 미등이나 제동등 때문에 고통받을 때가 많아요.
특히 특정 브랜드 차들이 좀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유성매직 앙님은 토요타 계열들이 대부분 저렇죠. CC, 크라운도 장난 아닙니다. 라고 언급해 주셨고요. 얼라민질 앙님은 깜빡이가 저쪽 아래 어딘가 있는 차종도 있다며 이해 못할 디자인이 한두 가지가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또 끌리앙크 렁님은 오늘 만났는데 눈 아파서 간격을 벌렸다며 정말 왜 저렇게 만들었는지 모르겠다고 공감해 주셨어요.
운전자의 안전과 타인의 불편을 고려한 디자인이 더욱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저도 다음부터는 그 차종들을 좀 유심히 봐야겠네요.
다음은 새로운 소식 게시판에 아이폰 18 프로서 다이내믹 아일랜드 사라질까라는 글입니다. 중국 IT 팁스터에 따르면 애플이 아이폰 18 프로의 디스플레이 내장 페이스 아이디를 적극적으로 테스트하고 있다고 해요. 만약 성공한다면 아이폰 화면 상단에 다이내믹 아일랜드가 사라지거나 축소될 수 있다는 전망입니다.
오, 드디어 아이폰 유저들이 가장 바라는 변화 중 하나 아닐까요? 노치가 처음 나왔을 때부터 계속 이야기가 나왔던 건데 다이내믹 아일랜드도 결국은 가려지는 게 최고죠.
네, 마진조아 앙님은 뭐 테스트야 몇 년째 하고는 있겠죠, 케크 라며 기대와 함께 회의적인 시각도 보여주셨고요. 부엽토 앙님도 맞을 때까지 계속 나오는 루머라며 재밌어 하셨습니다. 하지만 다일레 앙님은 아이폰 11 프로 이후 기기 변경을 안 하는 이유가 노치 때문이라며 제발 내년엔 노치가 사라지길 바란다고 간절히 말씀해 주셨어요.
정말 많은 앙님들이 기다리는 소식인 것 같네요. 아이폰 18 프로가 어떻게 나올지 벌써부터 궁금해집니다.
마지막으로 사용기 게시판에 휴휴 이탈리 상암 누리꿈 스퀘어 지하 1층이라는 맛집 후기입니다. 진올리 앙님께서 상암 누리꿈 스퀘어 지하 1층에 있는 이탈리안 레스토랑을 다녀오셨는데 식전 샐러드와 피클, 치즈에 다가 체더 페페 디아볼라 싱글 피자, 그리고 할인받은 커피까지 모두 합쳐 8,100원이라는 놀라운 가격에 즐기셨다고 합니다. 맛도 고급스러운 피자 전문점에 밀리지 않는다고 극찬하셨어요.
와, 8,100원이요? 정말 대박인데요? 상암 쪽에 갈 일이 있으면 꼭 한번 방문해봐야겠어요. 가성비 맛집은 언제나 환영입니다.
네, 레보스키 앙님은 근처 직장이라 자주 가신다며 주방장 앙님이 유학파 출신의 실력도 있고 서비스 정신도 훌륭하다고 칭찬해 주셨어요. 찬찬 엄마 앙님도 지하에 이런 곳이 있었다며 관심을 보이셨어요.
앙님 덕분에 또 하나의 꿀팁을 얻어가는 것 같습니다. 점심 메뉴 고민이신 분들은 한번 가보셔도 좋겠네요.
네, 이렇게 이번 주 다모앙 주간 뉴스 소식을 모두 전해드렸습니다.
사법부 개혁에 대한 뜨거운 열망부터 미래 아이폰 소식, 그리고 가성비 맛집 정보까지 정말 다채로운 한 주였네요.
청취해주신 모든 앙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도 더욱 알찬 소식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자 A였습니다.
진행자 B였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다 함께 모두.